금번 대통령 각하의 충격적인 사고로 말미암아 전 국민이, 야, 너무 무겁나? 어떻노?
아닙니다. 목소리가 아주 중후하십니다.
제가 보기에는 조금만 편하게 하시면 좋겠습니다.
불편해 보여? 편하게 하면 그게 더 이상하지. 테레비로 전 국민이 보고 있는데.
계엄사 합동수사본부장 육군소장 전두광께서 박 대통령 시해 사건에 관한 수사 발표를 하겠습니다.
금번 대통령 각하의 충격적인 사고로 전 국민이 마음 아프게 생각하시고 또한 국민들이 궁금하게 생각하시기 때문에 중간 발표를 하겠습니다.
전 장군 지도 허허 웃으면서 어라, 이 국무회의처럼 돼가네 이랬답니다. 아이고, 아지가 무슨 왕이야 왕. 아니 저 친구 저러는 걸 저걸 어떻게 해야 됩니까?
아, 본인이 생각하는 건 우리 군도 국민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은 그런 훌륭한 모습으로 다시 태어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, 뭐 이런 생각입니다. 이 정도로 합시다.
장군님, 우리 사회가 민주화라든가 많은 변화가 생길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그 어디 기자요? 대한민국이 뭐 이때까지 민주주의 안 하고 살았습니까?
이 역사적인 국난 극복의 시기를 보내면서 우리 군은 군 본연의 임무인 국토방위에만 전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런데 정치 문제에 관심이 많은 그런 분이 여기 계신다면 본인은 심히 걱정스럽고 위험한 행태다.
뭐라 카노?
이렇게 말을 하고 싶고 재차 강조할 겁니다만
누구한테 하는 얘기야? 뭐 엉뚱한 소리를 하시노? 우리한테 하는 소리가.
여기 모인 최고 지휘관들께서도 맡은 바 임무와 책임을
걱정스럽단다. 걱정은 지가 해야지.
그 조용히들 좀 하지.
완수하면서 계엄사에 더욱더
좋은 말씀 감명 깊게 들었습니다.
뭐 그럼 뭐 다행입니다.
수경사에 이태신 장군 앉히는 거 확정이십니까?
이 장군 나쁘지 않은데 수경사는 대한민국 수도를 책임지는 최고의 요직이란 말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참석한 지휘관들도 다들 걱정이 이만저만한 게.
하고 싶은 말이 뭡니까?
이 장군이 육사가 아니라서 그런 건 아니고 좀 뭐랄까 갑종 출신이라 그런지 답답한 느낌이라서 조금 더 세련된 사람이 수경사에 맞지 않나.
세련된 누구요?
11기 노태건 장군은 어떻습니까?
인사권은 총장의 권한 아닙니까?
예?
내가 뭘 결정하려면 전 장군한테 결재받고 그래야 됩니까?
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 제 말씀의 취지는.
그런 취지 안 들은 걸 합시다. 어?